자, 어느 해수욕장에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와 높이가 같은, 가로 길이랑 높이랑 같은 직육면체 모양의 간이 샤워실을 만들려고 한답니다. 자, 직육면체의 모서리에 사용될 쇠막대의 길이의 합. 모서리에 사용될 쇠막대? 얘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요 쇠막대들, 요걸 얘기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조금 애매하네. 모서리라 그랬으니까 얘들이 맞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막대기 12개가 있는 거죠. 그 12개의 길이 합은 56이다 라는 거고요. 옆의 네 면에 사용될 천의 넓이의 합은 66이랍니다. 그랬을 때 간이 샤워실의 가로와 세로의 길이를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가로 길이를 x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로 길이는 y로 잡도록 하죠. 그럼 높이는 x가 됩니다. 문제에서 가로랑 높이가 같다라 그랬어요. 그러면 가로가 몇 개 있냐면 4개가 있죠. 그리고 세로가 몇 개가 있냐면 세로도 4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높이도 4개가 있죠. 그리고 더합니다. 그럼 얘가 이제 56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4로 나누고 x랑 x랑 더하고 y 더하고 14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옆면, 옆면 넓이를 구하죠. 요 넓이는 xy고요. 근데 그게 하나 더 있어요. 2xy입니다. 자, 요거 넓이는 x제곱입니다. 근데 하나 더 있다는 거죠. 2x제곱입니다. 요거 두 개 더한 게 얼마냐? 66이다 라는 거예요. 2로 나눠주시면은 x제곱 플러스 xy는 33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도 만족시키고 얘도 만족시키는 공통의 해, 그러니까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여라 라는 거죠. 근데 보시면 이제 1차와 2차의 연립이다 라는 거고요. 그러면 1차를 다시 좀 정리를 하셔서 2차에다가 대입을 한다 라는 거죠. Y에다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14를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14x는 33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x제곱인데 넘겨버립니다. 넘겨버리고요. 그리고 플러스 33은 0입니다. 인수분해가 안 될 것 같긴 한데 되죠. 인수분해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x는 3 또는 11이다 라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x에다가 3을 다시 넣어주시게 되면 y는 얼마가 되냐면은 3 넣었으니까 6이 되니까 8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11 넣어주시면은 마이너스 22니까 마이너스 8이 되겠네요. 그래서 연립방정식의 해는 다음과 같이 두 쌍이긴 합니다. 근데 여기서 xy는 그냥 미지수 xy가 아니라 의미를 갖는단 말이야. 길이라는 의미를 갖죠. 따라서 마이너스가 나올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x 가로는 3이 될 거고요. 세로는 8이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